영상을 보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로또 육사오입니다. 천백팔 회차 로또 분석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삼 번 영상에서 어, 숫자들이 마음에 든다고 했던 숫자들이 십육 번과 삼십팔 번, 또 십이 번 있었고요. 삼십칠 번도 있었습니다. 이십사 번과 십구 번과 십오 번이 있었습니다. 일단은 이게 이제 마음에 든다고 했으니까 이걸 가지고 한 조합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. 어, 방금 말한 여섯 숫자를 한 줄로 세워보니까 이렇게 됩니다. 십육, 삼십팔, 십이, 이십사, 십구, 십오. 어, 이렇게 한 줄로 적어 놓고 보니까 어, 십일 번부터 이십 번 사이 구간이 십육 번, 십이 번, 십구 번, 십오 번 무려 네 개나 들어가 있는 조합이 되었네요. 어, 네 개까지 나오지 말란 법도 없긴 하지만은 조금 많다는 느낌. 어, 숫자들이 좀, 어, 십일 번부터 이십 번 구간에 많이 몰려있는 듯한 느낌. 음, 그래서 조금 문제가 있긴 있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음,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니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십육 번이 아니라면 삼십칠 번일 수 있다. 여기에 십육 번일 수 있다 하고 여기다 적어 놨는데 십육 번이 아니라면 삼십칠 번일 수 있다. 여기다 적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삼십팔 번 있죠. 삼십팔 번이 아니라면 삼십오 번일 수 있다. 이렇게. 어, 그런데 십육 번이나 삼십칠 번도 아니라면 삼십사 번일 수 있다. 이렇게 또 해야죠.
그러면 여기 낙첨 이죠. 낙첨 이 구간에서 십육, 삼, 사, 삼, 칠, 어, 이 형광펜으로 초록색으로 표시해 놓은 것은 이웃 숫자입니다. 네, 이웃, 이웃 숫자와 이웃수는 일단은 고려해서 빼고요. 예, 십육 번일 수 있다 하고 이렇게 생각해 봤고, 십육 번이 아니라면 삼십칠 번일 수 있다 하고, 이 두 가지도 아니라면은 삼십사 번일 수 있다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삼십팔 번이면 좋지만 삼십팔 번이 아니라면 삼십오 번일 수 있다. 그러면 삼십오 번과 삼십팔 번도 둘 다 아니라면 이십일 번일 수 있다. 이것도 해봐야죠. 그 다음에 여기 십이 번이 마음에 들었는데 십이 번이라면 좋지만은 십이 번이 아니라면 음, 옆에 사십사 번일 수 있다. 해봐야 되겠죠. 십이 번이 아니라면 사십사 번일 수 있다. 십이 번이 아니라면 사십사 번일 수 있다. 어, 그런데 십이 번이나 사십사 번도 아니라면은 십 번일 수 있다. 요거까지 또 해봐야겠죠. 그러면 일단은 이 아홉 수는 여기에 다 들어갔죠. 십육, 삼십칠, 삼십사, 삼십팔, 삼십오, 이십일, 십, 십이, 사십사, 십, 십이, 사십사 다 들어갔죠. 만약에 이 중에 당번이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있다면은 이 당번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이십사 번은 이월 이십사일 추첨일 날짜수입니다. 그래서 이십사일 추첨 날짜수가 만약에 출연하기만 한다면 한 수 건지는 거잖아요. 그리고, 어, 십오 번과 십구 번이 맞을지 안 맞을지 안 모르지만 둘 중에 당번이 하나라도 들어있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냥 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이게 이십사 번이 날짜수인데 날짜에 해당하는 숫자가 어, 나온다는 보장은 보장이 없죠.
여기에 추첨일 날짜 수가 최근에 네 번 정도 맞았던 적이 있는데, 어, 추첨일 날짜 수가 나온다 하고 관심을 가져보면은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여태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그렇지만 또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일이고, 만약에 나오게 되면 어, 한 수 쉽게 건진다 싶어서 내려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십사 번이 만약에 나온다면, 하지만 이십사 번이 나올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, 보장이 없는 관계로 아니라면, 아니라면 여기 이십사 번이 만약에 아니라면, 이십사 번이 아니라면 여기에 이십 번, 십칠 번, 사십삼 번, 삼십육 번, 이십이 번, 이십육 번 이 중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수입니다. 이 중에서 한 수를 잘 골라봐야 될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십사 번이 아니라면 뭘까요? 최근에 버럭나와라님의 자료에서 힌트를 하나 얻은, 얻어본다면은 십 번이 아니라면 이십 번일 수 있다. 예, 그게 떠오릅니다. 십 번이 아니라면 이십 번일 수 있다. 그러면 이십사 번이 아니라면 이십 번일 수 있다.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이 여섯 수 중에 하나 생각을 해본 거죠. 그러면 이십사 번이 아니라면 이십 번일 수 있다. 이렇게 한 조합을 선택해 볼 수가 있다고 봅니다. 네, 일단 오늘 네 번째 영상 오 분 정도 간단한 영상으로 올려보려고 합니다. 네, 간단하게 한 조합, 두 조합, 세 조합 해봤는데, 만약에 이십사 번 날짜 수가 아니라면 이십 번일 수 있다 라는 생각까지 한번 해본 정도로 오늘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중에 당번이 몇 개나 있을지 그건 알 수가 없는데, 이게 당번이 한 줄로 들어가 있는지 알 수가 없죠.
이 당번이 이렇게 한 줄로 몇 개나 들어가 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어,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어, 일단은 이 그래도 십육, 삼십팔 또 십구, 십오 이 네 개의 숫자는 십육, 삼십팔, 십구, 십오 네 개의 숫자는 버럭 나오라님의 추천 숫자로 만들어져 있고, 이제 그게 만약 아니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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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아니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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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본 거죠. 음, 아무튼 어, 십 번이 만약 아니라면 이십 번일 수 있다. 이것도 버럭 나오라님의 추천수이고요. 아무튼 예, 예전에 이렇게 한 줄, 한 조합, 한 조합도 못 해보고 항상 그랬는데 오늘은 둘, 세 조합이나 지금 해봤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조합을 한 겁니다. 어, 여기까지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이 세 조합 삼천 원 구입을 할 거고요. 예, 이렇게 공개된 조합에 일 등 당첨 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오산이겠죠. 어, 몇 개나 당번이 들어가 있을지는 알 수가 없는데 이 중에서 음, 과연 당번이 들어가 있을지 알 수가 없네요. 아무튼 당번이 있든 없든 음, 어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